나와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인지 알아보는 법 4가지. 이 사람이 진짜 나랑 맞는 사람일까? 궁합은 생일이 아니라 느낌으로 압니다. 첫째, 말이 통한다. 많이 안 해도 눈빛만 봐도 알아듣는 사람. 그게 진짜 통하는 인연입니다. 말보다 파장이 맞아요. 둘째, 함께 있으면 편안하다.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. 그저 옆에 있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람. 차 한 잔 마시며 웃게 되는 사람이라면 맞는 겁니다. 셋째, 다투어도 마음이 남지 않는다. 다투고도 금방 풀린다면 그건 서로를 진심으로 대하기 때문입니다. 상처보다 애정이 크니까요. 넷째, 좋은 내가 되고 싶어진다. 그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말 조심하게 되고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어진다. 그건 최고의 궁합입니다. 궁합은 계산이 아니라 느낌입니다. 마음이 편하면 그게 바로 딱 맞는 인연.